안녕하세요. 토연중학교 삼 학년 삼 반 삼 번 김도희입니다. 오늘은 심미적 체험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표현 방법들에 대해 발표하고자 합니다. 아마 저와 같이 중학교 삼 학년인 사람들이 듣고 계시다면 심미적 체험, 이 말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요. 여러분은 이 사진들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파리가 코에 올라가 있는 남자의 경우에는 웃기다, 우스꽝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반대쪽은 어떨까요? 어둡고 칙칙한 분위기, 뭔가 우울해 보이는 것 같고 슬퍼 보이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은 방금 심미적 체험을 하셨습니다. 저는 발표를 먼저 서론, 미술에서의 심미적 표현, 언어에서의 심미적 표현, 음악에서의 심미적 표현, 그리고 결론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방금 하신 심미적 체험. 심미적 체험은 정확히는 어떤 대상을 미적인 관점에서 감상하고 지각하고 즐기는 경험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이 방금 하신 것처럼 우스꽝스럽다, 우울해 보인다, 슬퍼 보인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것들을 심미적 체험이라고 해요. 저는 학교, 시-, 학교 교과 시간에 심미적 체험이라는 걸 배웠었는데요. 김춘수 시인의 꽃을 감상하면서 굉장히 큰 감동과 여운을 느꼈습니다. 뭔가 시적인 의미나 주제만이 아니라 그 시 자체가 슬프고 아름다웠달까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런 흔히 말하는 심미적 체험을 독자가 겪게 할 수 있는 걸까 하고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탐구를 진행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탐구에서는 미술, 음악, 언어에서의 심미적인 표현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각 분야에서 심미적인 체험을 독자나 청자 또는 관찰자들이 느낄 수 있게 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심미적 표현 또는 세 분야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심미적 표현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그 다음에는 심미적 체험이 우리의 삶에 무슨 가치가 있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음, 이 그림은 렘브란트의 예루살렘의 멸망을 슬퍼하는 예레미야입니다. 이 그림을 보고 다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뭔가 고뇌하는 것 같고 어두운 것 같고 제목을 읽어보니까 뭔가 슬퍼하는 것 같기도 하고 칙칙한 색깔을 보니까 뭔가 베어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 그림에서 렘브란트는 고뇌하는 예레미야에게 빛을 비춰서 보는 이가 그림 속의 슬픔과 고통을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이한 건 이제 이때 당시 미술계에서는 빛을 이용하는 방식의 그림이 많았습니다. 새롭게 이제 빛을 통해 감정을 표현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렘브란트가 이 시초였는데요. 이런 빛의 이용을 통해 관람자에게 깊은 감정적 공감과 몰입을 유도했습니다. 또 이 그림은 클로드 모네의 인상 일출인데요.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독특한 색감에 굉장히 뭔가 평화로운 것 같고 뭔가 해가 떠 있으니까 낮인 것 같으면서도 그렇게 밝진 않아요. 이때는 인상파 화가들이 열심히 활동을 하던 때였는데요. 당시에는 빛에 대한 과학적인 그런 발전이 있었습니다. 사물의 빛, 사물의 색이란 우리가 그 사물에 대한 고유, 고유한 색깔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빛을, 빛이 반사되어서 사물의 색을 알게 되는 거다. 이 사실을 다들 깨닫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사물의 고유색이라는 건 없는 건가? 이렇게 다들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빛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팔레트에서 물감을 섞어 모든 색을 칠해 멀리서 볼 때 그 색처럼 보이게 하는 방식을 만들어냈는데요. 예를 들자면 팔레트에서 빨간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주황을 만들어 보기, 만들어내기보단 팔레, 아니, 캔버스에 빨강을 칠하고 노랑을 칠하고 빨강을 칠하고 노랑을 칠하고 이런 작업을 수없이 반복해서 멀리서 보면 주황색이구나 하고 느낄 수 있게 하는 방식을 선호했다는 겁니다. 이런 방식을 통해 당시 인상파 화가들은 풍경을 생동감 있게 표현하는 데 효과적이었는데요. 특히 프랑스의 그런 낮의 풍경을 표현하는 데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 또 미술에서는 이렇듯 빛 외에도 색을 이용한 표현 방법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대표적인 예시로 빈센트 반 고흐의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아마 이 그림은 다들 살면서 한 번쯤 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해바라기의 그림에서 빈센트 반 고흐는 주로 노란색을 이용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색깔을 보면 그에 따른 감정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파랑을 보면 슬픔이 느껴지는 것 같고 빨강을 보면 뭔가 열정적인 것 같고 이런 감성, 감상이 드는데요.
이 그림에서 빈센트 반 고흐는 해바라기라는 그런 태양 아래에 있는 꽃의 그런 상징에 맞춰 희망, 기대, 기쁨 등을 나타내는 노란색으로 해바라기를 표현했습니다. 이외에도 그림을 주로 파란색과 또는 칙칙한 색깔을 이용하면 우울해 보이고 이런 식으로 모든 그림들은 색채를 통해 직관적으로 작품의 의도와 정서를 느끼게 해줍니다. 다음으로는 언어에서의 심미적 표현 방법인데요. 시에서의 심미적 표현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넙치지짐이 맵싸한 냄새, 서늘한 옷자락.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굉장히 뭔가 실제로 내가 맵싸한 냄새를 느끼는 것 같고 서늘한 감각이 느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이런 것들을 저희는 이미지라고 합니다. 주로 감각적 이미지, 인간의 오감을 본딴 이미지나 상승, 하강의 이미지 등이 있는데요. 이런 표현 방법을 통해 시를 더욱 생동감 있게 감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 대상에 관한 화자의 인식과 태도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어떤 대상은 검정, 어떤 대상은 흰색 이런 식으로 대비를 줘서 어떤 대상에 대한 태도를 정확하게 나타낼 수도 있고 또 두 대상의 속성을 명확하게 구분하거나 해서 선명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또 화자의 정서를 통해 표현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내 목숨을 꾸며 쉼 없는 날이여. 이런 시구들 보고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는 다들 한 번쯤 들어본 시구일 겁니다. 이런 시구들을 통해 슬픈 감정이나 또는 내 목숨을 꾸며 쉼 없는 날이여 처럼 굳은 결심 같은 것들이 직접적으로 느껴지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작가는 화자가 직접 감정을 토로할 수 있게 하거나 감탄이나 의문 등을 이용한 말투로 정서를 표현하곤 합니다. 이런 정서 표현을 통해 독자는 화자의 감정을 그대로 느끼기도 하고 어떤 대상을 아름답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화자와 함께 어떤 이상을 염원하게 되기도 합니다. 또 산에는 꽃 피네, 꽃이 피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산에 산에 피는 꽃은 저만치 혼자서 피어있네. 산에서 우는 작은 새요, 꽃이 좋아 산에서 산호라네. 산에는 꽃 지네, 꽃이 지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지네. 이 시는 김소월 시인의 산유화인데요. 이 시를 보고 굉장히 아름답다는 감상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 시 같은 경우에는 수미상관 형식, 즉 끝과 시작을 유사하거나 같은 형태로 하여서 형식적인 완결성을 주는 방식입니다. 이와 같이 시에서는 수미상관, 선경후정, 통사구조의 반복, 비유처럼 여러 형식을 이용해 주제와는 별개로 독자가 그 글과 작품 자체가 아름답다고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음으로는 소설에서의 심미적 표현입니다. 이 시간부터 우리는 가슴에 철기둥 하나씩을 심어놓자. 어떤가요? 굳은 의지가 느껴지지 않나요? 까스러진 목뒤 털은 주인의 머리털과도 같이 바스러지고, 이 구절 같은 경우에는 뭔가 털이 직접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소설에서는 자세한 묘사나 독특한 비유와 상징, 개성적인 문체 같은 표현 방식을 통해 독자가 작품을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수필에서의 심미적 표현인데요. 수필이라는 작품은 시와 소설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제 수필의 핵심은 개성적인 표현과 작가의 생각인데요. 수필이라는 거는 창작된 이야기 또는 시나 소설처럼 만들어질 수도 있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일을 나타내는 글이기 때문입니다. 또 수필은 구조 또한 굉장히 자유로운데요. 액자식 구성과 같은 이제 외부의 이야기와 내부의 이야기를 동시에 진행하는 그런 독특한 구조나 공감되는 주제로 수필을 쓰면 독자의 기억에 더 잘 남고 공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음악에서의 심미적 표현입니다. 한번 음악을 들어보시고 표현 방식에 집중해 보세요. 어떤가요? 굉장히 뭔가 활발한 것 같기도 하고 또는 굉장히 근엄한 것 같기도 하고 통통 튀는 음이 느껴지지 않던가요? 이렇듯 음악에서는 음의 성질인 높이, 길이, 강약을 이용해 음악을 고조시키거나 청자에게 곡의 분위기를 전하곤 합니다. 방금의 터키 행진곡 같은 경우에는 스타카토라는 음을 굉장히 짧게 여러 번 쳐서 쳐서 음악을 구성하는 표현 방식을 이용했는데요. 이 경우에는 굉장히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을 전하고, 전해줄 수 있습니다. 또 단조, 장조처럼 화성을 이용해 어둡거나 밝은 곡의 분위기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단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슬픈 노래라는 그런 노래들이 있잖아요. 그런 노래들은 주로 단조를 이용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번에 들은 단, 터키 행진곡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신나고 통통 튀는 분위기였죠. 이 경우에는 장조를 주로 이용해서 곡의 분위기를 나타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듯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심미적 표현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음악, 미술, 언어, 이 모든 심미적 표현 방법들을 다 확인해 본 결과 가장 효과적인 심미적 표현 방법은 뭐 이미지를 확실하게 각인시키는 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 지각을 함께 해주게 하거나 그런 것들이 아닌 고정관념을 깨트리고 새로운 표현 방법이나 주제를 이용해 사람들의 기억과 마음에 크나큰 발자취를 남기는 게 가장 효과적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난쟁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이전에 봤던 우리는 모두 가슴에 철기종 하나씩을 심어놓자, 이런 구절들이 굉장히 와닿지 않았나요? 이 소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최초의 사회 고발 소설 중 하나였습니다. 이렇듯 독특하고 새로울수록 독자들의 기억에는 더 깊게 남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예술 작품들을 통해 저희는 인간의 정신의 깊이와 다양성을 이해하기도 하고 더 깊은 자아 성찰과 감정의 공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 지금까지 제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